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제이피 모건이 올해 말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대출 담보로 허용할 예정이다라는 기사가 발표됐는데요. 지금 시장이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트럼프가 관세, 중국과의 전쟁을 선언하면서 코인 가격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줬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고 이더리움, 리플 등 알트코인들은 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게 도저히 회복이 나와주고 있질 않다 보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거 복구는 하는 거냐, 올라가긴 하는 거냐 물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지금 이더리움은 크게 이 박스권에 갇힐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들 계속 나올 거고요. 이더리움이 올라갈 만한 모멘텀 육억 육천만 달러에 매입했다. 우리 개미들은 계속 던지고 고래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 단기 투자자만 매도하고 있고 고래들은 매수하고 있고 연준 결제 시스템에 암호화폐가 포함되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또 알트코인이 연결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쿠사카 업그레이드까지 진행하면서 사 분기에 오천 달러 이상까지도 올라갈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삼중 바닥 패턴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사천 달러 이상까지도 올라갈 것이다 라는 기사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여기서 더 큰 파동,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더리움은 여기 신고가 이상까지도 올라갈 모멘텀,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만한 모멘텀이 있는데 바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린다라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파동을 보여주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하락세 조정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lockup 해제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바로 보여드릴 건데 이더리움의 현재 금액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대부분 lockup 해제라고 하면 표와 그래프 생각하실 텐데요. 이거 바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 때문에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이따 풀어서 보여드릴 건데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이 자료가 중요한 이유가 해당 재료 플러스 딱 한 가지 재료만 알게 된다면 바로 앞으로의 금액을 예상할 수 있는 금액 지표가 완성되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찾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아닌데 이더리움 lockup 해제, 이렇게 이더리움의 lockup 해제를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자료가 꽤 나옵니다. 하지만 그 자료들 어디서 찾았는지 모르지만 다 가짜라는 게 충격적이죠. 제가 재단에서 직접 가져온 자료랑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인터넷, 구글, 유튜브 다 찾아보면서 열여덟 개의 자료를 찾았고 이 중에서 세 개는 심지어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자료였습니다. 그 자료들 싹 다 비교를 해봤는데 무려 열여덟 개 중에서 열다섯 개, 아니죠. 열여덟 개가 전부 다 가짜였다라는 거죠. 거래소에 올라있는 자료조차도 가짜였다라는 겁니다. 정말 충격적이게도 악용할 여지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인터넷에 가짜 자료가 판을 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속을 수밖에 없다. 어디까지 올렸다 뺄 건지에 대한 재단의 계획과 시나리오를 직접 설명드릴 건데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엑스알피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다 폭로했죠. 뻥튀기 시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걸 리플코인 보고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었던 리플이 무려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갔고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고 심지어 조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조작의 가능성이 있고 또 lockup 해제 일정도 있으니까 어차피 lockup 해제면 무조건 올라가겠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lockup 해제 날, 진행되는 날짜 모르죠. 그리고 어떻게 올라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다 모르기 때문에 그냥 lockup 해제 하나 있으니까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건 중간중간 나오는 개미털기 파동에 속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서 이 트럼프 내부자의 이슈, 이걸 빼놓고 말씀드릴 수가 없죠. 최근에 트럼프 관세 때 엄청나게 많은 파동을 보여줄 때 하락, 상승을 몇 번 반복했을 때 여기 중간마다 타이밍을 맞춰서 내부자라고 의심되는 지갑의 흐름도 있었습니다. 한 번, 두 번까지는 우연이라고 쳐도 네 번, 다섯 번 전부 다 적중률이 백 퍼센트, 그리고 단위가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이 움직였다 보니까 이거는 내부자다라는 결론이 나왔고 실제로 기사들도 몇 번 발표됐는데 그 내부자의 지갑 흐름, 그리고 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세계적인 부호들의 익명의 지갑까지도 전부 다 찾아서 분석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즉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계획, 호재, 악재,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지갑의 흐름들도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자꾸 유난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만 먼저 짚고 나머지 자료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거 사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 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금전적인 요구로 하는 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기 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삼삼 번으로 숫자 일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어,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자료들 준비해 놨으니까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